육십칠 년 양띠생 분들, 음. 정미생이 될 텐데, 이분들은 어, 천간에 화의 기운이 있어서 붉은 양, 뭐 염소 이렇게 비교를 하죠. 비유를 하는데 이분들의 운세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분들은 이제 머지않아서 어, 환갑을 맞게 되죠. 어, 올해가 계묘년이고 에, 내년이 갑진년, 을사, 경오, 음, 이렇게 정유년이니까 이게 이십칠 년이 될 겁니다. 이때 가면 이제 환갑을 맞게 되면서 이제 새로운 이제 흐름을 탄다는 의미가 되는데, 양띠들은 이럴 때 중요한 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예, 지살로 보면 돼요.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도화살 그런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요것은 정통 십이신살이 아니라 개화론이라고 하는 건데, 개화론이라는 것은 양띠 자체를 대장으로 보는 거예요. 장성으로. 그래서 내년 같은 이십사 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주로 후배적인 후배들과의 관계, 이제 올해는 주인공이었다 이거죠. 에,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많이 일 관여가 되고 밑에 사람들의 어떤 해결사 노릇을 많이 한다. 올해 주도적인 역할을 하다가 어, 올해의 운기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년에는 내려가는 운기가 돼요. 육십칠 년생 분들이면 사회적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예, 그런 가운데 후배격 되는 사람하고의 관계를 잘해야 됩니다. 이건 모든 양띠분들이 해당이 되는데, 특히나 육십칠 년 양띠분들, 양띠생분들은 사회적인 연륜이 있기 때문에 예, 각 사회계층에서 중요한 역할, 중요한 포지션, 이런 역할에 많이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서 올해는 내가 주인공, 내년에는 원숭이, 쥐, 용들이 주인공이 되면서 후배들이 주인공이 되니까 아, 그분들한테 나의 어떤 노하우도 알려주고, 예, 내가 뒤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뭐 이런 의미가 되는데, 만약에 후배되는 분들을 내가 이겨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탈이 납니다. <clears throat> 사업을 하든가 직장인이든가, 특히 직장에서는 서로의 상호간의 상부상조가 중요할 텐데 내가 윗사람이라 그래서 아랫사람의 고유 업무를 내가 침해를 해가지고 어, 내가 이리저리 간섭한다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뒤에서 도와주고 서포트해주는 식으로 해서 숨은 조력자가 되는 것이 훨씬 좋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 해도 내가 주도적으로 이익을 취하기보다 밑에 사람을 도와주면서 적절하게 나도 취하고 이런 식으로 이십사 년의 운기를 맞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묘미합으로 해가지고 주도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내년에 넘어가기 때문에 예, 거기에서 약간 그, 예, 내가 아직까지 영향력이 있는데 후배들한테 내가 치여둬야 되겠느냐 이런 그 생각을 하게 될 텐데 그런 걸 약간 마음을 비우는 게 좋다. 다음에 용띠해는 미양이라는 이런 글자와 파라는 것이 형성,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하고의 그동안에 내가 잘 나갔는데 나를 갖다가 이제는 무시하는구나. 그래가지고 소외감을 느끼든가 좀 배신감 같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 파라는 것이 은근한 원망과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뭔가 부조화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는데 가급적이면 이해, 이해심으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이다. 이런 전반적인 운세를 알고서 어, 이런 그, 어, 각 일간, 사주별로 나와 있는 일간의 사업이면 사업, 직장이면 직장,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이런 나름대로의 처세에 대한 어, 그림을 그려나가야 합니다. 특히 사업하는 분들은 이 계획을 잘 짜가지고 가야 돼요. 예, 운기로 보면 여기에서는 이렇게 예, 하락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육 년에는 올라가고, 다음에 이십칠 년 가서 절정을 맞게 되고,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는 운기의 네 박자 곡선을 타고 간다. 네, 트로트 노래도 네 박자라는 노래가 있는데 인생은 이렇게 굴곡을 타고 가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일간별로 봐야 한다. 그래서 사업하는 분들은 어떨 것인가, 예, 직장인들은 어떨 것인가, 애정운은 어떨 것인가, 건강운은, 건강운을 넣으려고 했는데 이, 이 나이면은 뭐 건강까지 이렇게 살필 필요는 없지 않는가. 왜냐하면 건강은 옛날 같은 경우 이렇게 의료보험이 안 되고, 예, 급, 급살, 갑자기 죽는 경우, 뭐 급, 뭐 급증, 응? 급하게 무슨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뭐 해마다 어, 건강검진을 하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는 크게 에, 그 볼 건 없다고 봅니다. 사주상 워낙에 에, 안 좋은 분들은 골골 팔십 그래가지고 관리를 잘해요. 이런 건강 문제는 크게 볼 게 없다. 자, 갑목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갑목 같은 경우 이러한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전제를 두고 사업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진다. 그래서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것이 갑목이다. 올해까지는 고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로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사업적인 이익을 취한다. 이렇게 센스 있게 이해하면 되죠. 직장인들 같은 경우 천간에 갑목이 오면서 내가 난데 그러면서 직장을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지 않고 직장인 사업할 그릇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직장에서 무사무탈하게 지나가는 운이 됩니다. 애정운 같은 경우 애정운이 좀 다발할 수 있는 요인이 있다. 가급적이면 이제 가정이 있는 분들 주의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을목 같은 경우 천간의 겁재에 정재가 와서 사업이 좋은데 나 주위에서 나를 견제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어, 무작정 치고 나가기보다 살피고 주의하면서 실익만 챙기는 식으로 간다면은 사업하는 사람 굉장히 무난하게 적지 않은 재물을 취할 수가 있다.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나보다 경쟁이 있는 사람, 나한테 양인이 온단 말이에요. 재물은 재물인데 양인을 달고 온다. 뭐 경쟁 구도에서 어떤 직장 생활도 이루어지고 치열한 직원들 간에 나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 와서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넘어가는 그런 운이 되기 쉬운데, 그거 외에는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운이 된다. 애정적인 문제도 괜찮은데, 요 정재가 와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요 여인이 들어오는데 임자가 있는 그 임자가 있는 여자와의 관계. 그래서 자칫하면은 낭신 같은 거 당할 수 있죠. 조심할 필요가 있다. 병화 같은 경우가 사업하는 사람은 편인하고 이렇게 식신이 와가지고 정재나 편재가 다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사업하는 분들은 보수적인 경영을 할 필요가 있다.
벌리기보다 축소 또는 타이트한 재, 잠, 어? 재물관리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직장인 같은 경우 편인이면서 식신이 와가지고 일이 좀 피곤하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많다. 애정 같은 경우에 식신이 왔다는 건 애정에 대해서 적성을 띈다는 거니까 그냥 중간 이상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화 같은 경우 사업하는 사람은 상관과 인성이 오니까 문서적인 걸 통해서 이권, 에, 큰 대리점, 납품업체에 대해서 내가 계약을 해가지고 하는 건 되는데 그 외에 에, 재물적인 상황은 녹록치가 않다. 그걸 알아야 되겠어요. 이게 투자, 투자 행위를 할 때도 에, 뭐냐면 앞을 내다보고 당장의 돈은 안 되지만은 일, 이 년 이상을 내다보고 하는 투자 같은 건 괜찮다. 직장인 같은 경우 상관, 인성이 오면서 직장 내에서의 구설잡음, 내가 난데 하면서 내가 말 한마디 할 거, 두마디 할 거 한마디만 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좀 힘들 수가 있다는 거. 애정적인 부분에서 한 중간 정도 보겠습니다. 좋은 인연이, 좋은 인연 이런 것보다는 내가 그냥 무리해서 어, 우겨서 하는 연애 같은 거 될 수 있는데 이게 성공적으로 되긴 쉽지 않다. 그 다음에 무토, 무토는 편관과 비견으로 오면서 사업적인 환경이 녹록치가 않아요. 괜히 폼 잡고 사업 확장하다가 낭패 볼 수 있는 운이 갑진년이다. 직장인들 편관 비견이 오면서 어, 일, 일복은 많은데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로 인해서 내가 이게 직장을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애정적인 부분에서 남자 같으면은 에, 뭐 좋을 게 하나도 없죠. 여자라 그러면은 여기 편관이면서 양, 저, 편재의 에, 지장간에 그 겁재를 달고 오니까 에, 뭐냐면은 저 가정이 있는 이런 그 이성이 연결될 수 있다. 좋을 게 별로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기토 같은 경우 사업하는 사람은 큰 조직과 관련된 대리점 사업, 프랜차이즈, 납품업 하는 사람은 잘 됩니다. 경쟁이 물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큰 조직과의 관계는 되는데 예, 종업원을 많이 쓰는가, 예, 재물적으로 이렇게 막 그 유통업 같은 거 이런 분들은 쉽지 않아요. 왜냐? 저 편재 정재가 다 쉽지 않다. 입고하고 양지가 되고, 직장인들 정관이 오니까 잘하면 승진사가 되는데 좀 그 겁재라는 게 오면서 피곤한 구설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일하는데 좀 예, 피곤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 애정적으로 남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관이 오죠.
정관이 오고, 그런데 지, 에, 지장, 에, 지지를 보니까 이렇게 겁재를 달고 왔다. 임자 있는 남자와의 관계, 이런 게 연결, 연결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갑기합으로 온다는 건 정신적인 뜻은 굉장히 잘 맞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남, 남성적인 존재가 지지에 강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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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무원이라든가 회사의 간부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런 남성, 남성분과 연결될 가능성이 많다. 그 다음에 경금 같은 경우 편인의 편재인데 사업하는 분들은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이런 정재를 쓰는 사람은 정재가 진의 여기로 넘어가기 때문에 묘목이 괜찮을 수가 있는데, 그 후로 가면서 좀 그 폼 잡고 일을 키우다가 힘들 수가 있는데, 예, 사주 구성에 따라서 타이트하게 디테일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 일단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직장인 같은 경우 편재 편인이 와서 피곤한 일, 해외 출장, 원거리 출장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애정적인 부분에서 남자 같으면은 에, 편재 지지로 지장간의 정재 이렇게 있어가지고 숨어있는 주위에 이성들이 은근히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신금. 신금 같은 경우는 정재면서 인성이 되고, 그래서 정재가 힘이 있죠. 그동안에 적금도 늘거나 무슨 뭐 내가 큰 거래처와의 거래를 많이 했다. 그거에 대한 거를 이제 한몫의 보상을 받는 게 신금이 됩니다. 신금 같은 게 나쁘지 않죠. 인성이 와서 문서적으로 큰 조직과 이권 관련해서 사업을 키워나갈 수가 있고, 예, 사호가, 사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관운이 와가지고 신금 같은 경우 괜찮아요. 다음에 예, 직장인 같은 경우 정재면서 인성이니까 승진사 이렇게 긍정적인 면들이 많다. 애정적으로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정재가 오니까 좋은 이성이 올 수가 있다. 예. 근데 애정에 적극적인 건 아니에요. 식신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인연이 온다는 거지. 그 다음에 임수 같은 경우 사업에 긍정적이다. 식신이고 편관이 오긴 하는데, 예, 편재가 어, 욕지, 관대, 건록, 제왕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꾸준한 발달운에 들어간다. 직장인들은 식신이고 편관이 와서 일적으로 굉장히 바쁘다. 개발에 땀나듯이 일한다. 그리고 자칫하면은 식신이 오면서 예, 사업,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으로 전환하는 케이스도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애정운으로, 애정운으로 봐서 식신이라는 것은 애정에 적극적이고 편관이 왔다는 것은 예, 여자 같으면은 어, 그러한 가운데 나한테 적극적으로 뭐 대시하는, 귀찮게 하는 남자, 이런 남자가 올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계수 같은 경우 상관이면서 정관인데 애정, 아, 저, 저, 사업적으로는 그런 그 상관이 온다는 건 투자하는데 약간 좀 그 무리한 투자 같은 게 이루어지기가 쉽고, 정관이 오고 병화가 관대 걸, 관, 아니, 욕지, 관대, 걸로 제왕지로 가면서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재물적으로 문제 없습니다. 일은 잘 이루어지는데 투자 행위 같은 걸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다. 직장에서는 상관이 오면서 에, 구설잡음, 일하면서 아, 그만둬야 되나 이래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들뜬 상태에서 일하기, 일할 가능성이 많고, 그런 가운데 사업으로 전환하는 케이스도 많이 있다. 애정적인 부분에서 상관이라는 건 과도한 애정 표현, 여자 같으면은 롱치마 입다 갑자기 미니스커트를 입든가, 예, 그러면서 어떤 정관이 왔기 때문에 좋은 남자와의 예, 그 애정, 애정사 또는 애정관계. 예, 그러면서 남녀공이 이 묘, 이 올해부터 묘진 사오미 전부가 재성과 관성이 좋기 때문에 애정운에는 뭐 긍정적인 작용들이 많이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띠에서 오는 운기, 띠에서 오는 헤게모니, 그 사람의 주도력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일간적인 것만 살펴보면 이 띠에 따르는 그 사주 원국에 따라서 운기를 얼마든지 이렇게 자유자재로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